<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호넷입니다. 일단은 제가 이제 집에 왔고요. 네, 이, 그때 그 소개를 시켜드렸던 그 약, 그 허공 서버? 허공, 예, 예전 이름은 허공 서버였는데, 네, 스카이블럭 서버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플레이를 좀 하고, 네, 일단 뭘, 뭘 좀 해야 되니까요. 일단은 네, 이게 제가 지금 뭐 사냥을 해가지고 이렇게 나온 거고, 어, 일단은 놀러 갔다 와서 소리 조절을 네, 잘 못해요. 네, 그래서 그 점은 네, 이번 영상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여기가 스폰 지역입니다. 어, 여기 네 개의 그 갈 수 있는 존이 있는데요. 일단 먼저 스킬 존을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밟으면 가집니다. 네, 아, 예, 뭐야. 어, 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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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됐다. 일단은 여기는 이제 칼을 교환할 수 있는 건데, 원래 칼을 못 만들어요. 네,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칼은 네, 이제 일반 칼씨, 네, 지금 뭐야, 아, 여기서 교환한 거고요. 네, 이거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네, 여기서 돌, 압축된 돌, 네, 돌 뭉치, 이걸로 해서 여기서 또, 또 다시 바꿀 수 있고요. 네, 제일 좋은 칼은 데미지가 십일이에요. 네, 그리고 기존에 있던 칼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네, 그, 그 전에 제가 다이아 칼을 네, 만들지 못한 걸 되게 네, 후회스럽네요. 일단은 네, 명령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은 에스에이치를 치시면 나오는데요. 네, 채팅 명령어 씨엠하고 스폰 목록 확인 비엘이 나옵니다. 일단 씨엠을 쳐볼게요. 네, 안 나오네요. <laughs> 일단은 뭐 여러 가지가 되게 나와요. 일단은 네, 섬이라는 걸 쳐볼게요. 네, 그럼 제 집으로 이동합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네, 미리 플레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 왜 이러니 이거. 네, 제가 미리 플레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꾸며놨고, 네, 이제 계속 여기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네, 유저들이 되게 많아요. 여기 네, 동접도 꽤 많고요. 어, 원래 저 앞에가 네, 인, 인듐님 집이었는데, 네, 가족 맺다가 그 가족 맺으신 분이 나가셔서 그 집이 초기화가 됐어요. 네, 원래 네, 저쪽에 있어야 되거든요. <laughs> 근데 초기화 됐어요. 어휴, 번개가 치네 이거. 네, 쇼트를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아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돌을 여기서 캐면 되고, 네, 제가 뭘 만들었어요. 네, 이렇게. 아, 번개 치는 거 보소. 그 다음에 체스트 이렇게 있고, 수표, 네. 수표는 이제 비를 치시면 나오는데요. 네, 이렇게 발급, 발급 짝대기, 네, 돈을 이렇게 치시면은 이렇게 수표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농작물을 길, 농작물을 기를 수가 있고요. 네, 그 던전이라는 데를 가지, 지금 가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자, 나중에 상점, 아, 이따가 상점 시세도 보래, 보여드려야겠네요. 던전은 여기서 던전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아, 맞다. 이게 명령어는 모두 스폰 지역에서 치셔야 돼요. 네, 이렇게 던전이라 치시면 갈 수 있고요. 네, 이 칼로 잡을 수 있습니다. 야, 죽어라. 야우, 야. 때리지 마. 얘네들 가끔 가다, 네, 제가 원래 철을 이게 비싼데 칠백 원이에요, 하나에. 네. 그래서, 어우야. 얘네들이 한 세 방씩 맞아야 죽어야 돼. 세네 방씩 맞아야 돼요. 그래서 당근이나 철을 얘네가 가끔 가다 뿌리, 예, 이렇게요. 예, 그럼 이걸 가지고 저는 먹고, 예, 죽으면 됩니다. <laughs> 자, 아, 그리고 이걸, 네, 죽으면은 남, 네, 시, 죽으셔서 십오 초 동안 움직일 수 없다고 뜨, 떠요. 네, 이거, 네, 좋아요. 일단은 있는 거 다 봅시다. 어, 빨리빨리 상점을 가야 돼. 아, 아, 됐다. 일단은 상점을 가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뭐지? 왜 어저께 지금 뜨냐? 나 아까, 아까 로그인했는데. 일단은 시세고요. 네, 이건 뭐, 뭐, 어, 어, 어디다 쓰는지는 뭐 잘 모르겠어요. 일단 당근은, 네, 이백, 백사십 원에 팔 수 있고, 네, 감자랑 똑같아요. 그 다음에, 네, 철, 여기가 철인데 삼백오십 원에 팔 수 있죠? 반값이에요, 파는 게. 어, 네, 칠백 원과 천사백 원, 네, 저는 천사백 원을 번 셈이죠. 여기다 이제 백육십 원에 이제 팔 수 있는데, 네, 꽤 괜찮아요. 돈을 봅시다. 네, 오백팔십구 원. 그 다음에 돌 파는 것도 꽤 괜찮은데, 돌 파는 거는 이제, 네, 철곡갱이 비싸니까 돌곡갱이로 해야 돼서, 네, 약간의 노동력이 필요해요. 그리고 이제 선인장이 있는데, 네, 선인장은 별로, 네, 사탕수수와 선인장은 별로 좋지 못한 농사법이에요. 그 다음에, 네, 가장, <laughs> 이게 실크터치가 말려야 되는데, 예, 가장 돈 되는 농사, 수박 농사.
그 다음에 뼈가루가 한 세트 이렇게 있고, 네, 씨앗도 팔 수 있어요. 나중에 넘쳐나면, 네, 그래야죠. 지금 제가 호박씨를 팔아야 되는데 호박밖에 못 팔아요. 네, 그래서 호박씨는 안 만들고 있어요. 아, 일단 밀도 꽤 짭짤해요. 네. 그 다음에 수박씨, 이게, 아, 멜론 시드? 잠깐, 이게 워터멜론 아닌가? 아, 멜론이네? 아, 그래. 어, 이게 멜론 시드. 예. 이거를 뭐 수박을 해서 팔 수도 있고, 예, 수박은 이걸 파는데 거의 뭐 삼분의 일 값이니까. 그 다음에 용암, 나중에 cobble 생성이 뭐 듀얼이나 quad, octa로 만들라고 하려면, 네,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네, 만만치 않게 비싸진 않은데, 네, 팔 때, 네, 용암 같은 건 소수점까지 값이 내려가요. 자, 그리고 이제 나무를 키울 수 있는데, 나무를 팔려면, 네, 원목을 팔려면 여기 겨울, 아니, 그 눈지영나무 있죠? 눈지영나무가 제일, 네, 값이 좋아요. 물론, 네, 이건 제 살 때가 제일 비싸죠. 그 다음에 묘목은 다 이런 식이에요, 팔 때. 네. 뭐 그냥 짤짤이 할 때 그냥 필요 없다 생각하면 그냥 팔면 돼요. 음. 그 다음에 고기들. 고기들은 어디서, 어디서 얻는지 모르겠어요. 예. 예, 몬스타리고, 몬스타는 아직이에요. 그 다음에, 예, 버섯 키우는 것도, 예, 꽤 쓸만한 거예요. 일단은 집으로 갑시다. 아이고. 집으로 갑시다. 아, 그리고 이제, 네, 세트 홈을 영어로 쳐도 되고, 아, 영어로 되나? 아, 안 되네. 여기 한글로 세트 홈을 치셔야 됩니다. 예. 한글로 세트 홈을 치셔야 되고, 으, 네, 후원도 받아요. 에, 에, 에. 잠시만. 세트 홈을 여기다가 해야겠어. 세트 홈. 됐다. 자, 그 다음에 돌 여기다 넣어놓고, 당근을, 아니, 이, 이거 다 뺄게요. 네. 이거는 이제 우클릭을 하게 되시면, 네, 돈이 들어옵니다. 백 원, 백 원, 천 원. 돈. 네, 이천육백팔십구 원. 네, 이거는 이제 수표는, 어, 그, 나 거래할 때 있죠? 네, 거래할 때 할 수 있는 거고. 저도 이제 이거 한지 얼마 안 돼서 잘 모르겠어요. 네, 철 두 개. 이제 이거는 내구도가 무한이고, 뭐 일단 소개는 여기서 끝났습니다. 네. 아, 일단은 주, 여기 주, 좋은 게, 네, 인벤 세이브가 있어요. 인벤 세이브.
그리고 팁을, 팁, 팁 같은 걸 하나 드리자면, 네, 뭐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네, 딱 가서 처음에 여기, 어, 뭐예요? 네, 처음에 막 이렇게 땅 있을 때 용암을 어디다 둬야 되잖아요. 용암 양동이를 줘요, 처음에. 그리고 용암을 여기다 두고, 그러면 나중에 빼면은 이게 안 사라지잖아요. 한 칸 사라, 이게 세 칸 사라지고 그 다음에 안 사라지잖아요. 예, 그러면 여기다 물을 딱 부어서, 예, 캐면 돼요. 초반에, 예, 초반에 그렇게 돌을 캐시면 딱 좋을 거, 좋은 방법입니다. 일단은 여기는 버전이 일 점 오 점이고요. 네, 일 점 오 점이에요. 뭐 나무 캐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인데, 어, 일단은 워, 이제 워프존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군. 워프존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 여긴가? 아, 여기네? 뭐지? What? 뭐 여하튼 이쪽 집들은 네, 거의 다 <laughs> 엄청나요. 네. 와우. 네, 발전이 엄청납니다. 저번에 돈 초과 한번 돼가지고, 야, 네. 사탕수수 농사를 삼 층으로 짓고 있네요. 하. 일단은, 오, 따끈, 따끈해. 네, 여기까지 소개였고요. 선인장은 이렇게 해놨는데 왜 하나도 안 나오죠? 네, 하나도 안 나와요. 저, 뭐 정품 서버는 아니고요. 네, 복돌분들도 들어오실 수 있으십니다. 아, 그리고, 어, 네, 버섯 농사는 이제, 네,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네, 저기에다가 이제 딱 버섯을 들고서, 버섯을 들고서 예, 여기다가 놓으시고 뼈가루 뿌리, 뿌리셔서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제 블록을 여덟 칸 쌓으시고, 그 다음에 그 중간에다가 예, 삼 곱하기 삼 아홉 칸을 놔주시고, 네, 옆에 네 칸을 이제 하나씩 더 놔주시면은, 네, 버섯을 키우기에, 예, 버섯나무, 버섯이 심, 심겨져요. 네, 흙 하나를 딱 놓으면은 그 원래 그냥 심겨지는 거 있죠? 네, 그, 그, 쾌쾌한 색깔 그 흙 아니어도, 네, 심겨지니까요. 여덟, 여덟 칸, 아니, 여덟, 여덟 칸 쌓으시고, 예, 그래, 그래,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버섯도 꽤 괜찮은 수확 농사예요. 네, 나쁘지 않아요. 어, 그리고 이벤트 같은 건 없고요. 아까 가끔가다, 예, 가끔가다 할, 한, 하, 가끔가다 해요. 네. 가끔가다 해요. 자, 일단은, 어, 여기까지 소개 영, 예, 이 서버 소개 영상이, What? What? 헐, 씨앗이 안 나왔어. 진짜. 네, 인챈트도 가능합니다. 네, 상자 잠금은 네, 자동으로 되고요. 네, 화로 잠금도 자동으로 됩니다. 아야. 자, 일단 그리고 두 번째 팁은 이제 초반에 무한물을 만드시는 게 좋으시고, 얼음 하나 양동이에 담긴 물을 드립니다. 용암, 용, 아이, 얼음 하나 하고 나무를 캐면 초반에, 어, 처음에 나무를 캐면은, 아이고, 그, 횃불 하나가, 예, 아이, 보여야 되는데? 안 돼. 아이, 어디서. 예, 저기 나무가 있죠? 그럼 나무를 캐면 저 나무 아래에 물이 있고, 그 나무 위에 그 횃불이 있어요. 네, 횃불. 네, 처음에 그렇게 주, 주, 주어집니다. 네. 그렇구요. 일단은, 네, 갔다 와서 빨리 업로드라도 해야 되니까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칭호는 약, 예, 이만 원 정도를 모으셔야 되고요. 네, 일 페더? 아니, 일 페더가, 네, 일 페더가 일 원이에요. 일 원. 네, 일 페더가 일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는 일 원이, 네, 그렇습니다. 단위가 그래요. 네, 원 달러 이런 거 있죠? 그리고 여기는 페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